반복되는 하루 보람찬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실 저는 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이 빌립보서를 읽으면 가장 먼저 1장에서 나오는 그 바울의 모습이 참 존경스럽기도 하고 또 그 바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을 늘 갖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루를 살아가는 게, 여러분 하루를 사는 그 하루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눈을 뜨면 오늘도 왜 또 동일한 그런 막 다람쥐 쳇바퀴 돌 듯한 그런 또 시간들을 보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눈 뜨기 싫은 하루가 시작되어지고 또 해야 할 많은 일들 가운데서 계속 반복적으로 매일매일 똑같은 일들이 되풀이되는 그 모습 속에서 크게 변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삶의 의미가 있을까? 나에게 과연 오늘 하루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아주 작은 일에도 참 내가 열심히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하는데 어느 누구 하나 나를 위해서 염려해 주거나 걱정해 주거나 칭찬해 주거나 격려해 주지 않는 그런 인생이다라고 생각이 들면 참 왜 이런 인생을 내가 오늘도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 속에서 가만히 보면 우리가 과연 하루를 어떤 마음으로 시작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하루 속에 우리에게 삶에 있어서 참된 비전이 뭔지, 그리고 그런 삶의 결과가 우리에게 무엇을 위해 살아왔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본다면 아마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정말 늘 다람쥐 쳇바퀴 돌듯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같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이끄심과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는 그 일들이 분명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가 오늘 한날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이런 제안을 합니다. 정말 우리 삶에 있어서 반복되는 하루 가운데 보람찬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눈을 뜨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인가 하는 부분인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삶이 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눈을 뜨면 여러분 그 뇌리에 가장, 여러분 마음의 생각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고 이제 설교를 해야 되잖아요. 아침 새벽에 눈을 뜨면 이제 교회를 와야 되지 않습니까? 딱 눈 뜨고 오면 제가 처음 생각했던 게, 분명히 오늘 가서 설교를 할 때 여러분 눈을 뜨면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오늘 눈을 딱 뜨고 이제 집에 교회에 와서 생각을 하니까 눈을 뜨자마자 했던 게 뭐냐면, 아, 벌써 시간이 됐구나.
또 이제 빨리 또 준비해야 되겠구나. 아, 힘들다, <laughs> 피곤하다, 이런 생각부터 먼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실 뭔가를 하며 나가는 시작하는 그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 가운데, 여러분 이 자리에 기도하고 예배하러 나오긴 했지만 사실 우리 삶에 있어서 오늘 하루의 삶의 무게 때문에, 내가 견뎌야 되는 그 무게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는 그 상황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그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서 4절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 성도들을 기억할 때마다 감사하고 또 그러한 그들을 생각하며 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삶에 있어서 정말 여기 모습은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혹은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더불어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과연 내가 이러한 가족들과 혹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내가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인생인지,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내가 문제 혹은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 현재 내가 넘어가야 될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과연 뜻이 무엇인지에 대한 불평과 또 불편한 마음과 어려움과 고민 때문에 우리가 기도로 시작하는 삶이라면 과연 오늘 하루의 삶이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오늘도 견뎌야 되는 그 힘듦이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바울의 상황은 힘들고 어렵죠. 하지만 지금 그의 모습 속에서 그 마음의 시작은 뭡니까? 감사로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누구를 바라볼 때마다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의 말씀처럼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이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고 여러분 우리 가운데 넘어야 될, 풀어야 될 문제들이 산재해 있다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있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기쁨으로 간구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 가운데 문제가 우리 가운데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항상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고 내가 의지해야 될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그 삶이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항상 눈을 뜨고 숨을 쉬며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마다 정말 내 문제와 내 걱정보다 앞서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언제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한날을 시작할 수 있는, 아니 매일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반복되는 하루 가운데 보람찬 삶을 살 수 있을까? 다름 아니라 성장과 성숙을 이루는 삶입니다.
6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인생 속에서 늘 반복되는 모습 속에 가만히 보면 도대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내 기도가 들어지지 않고 내 문제가 변하지 않고 뭔가 눈에 띄는 삶의 어떤 질이 달라지지 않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 못하는 자녀들, 공부 안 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 지혜 주시고 명철을 주셔서 얘들이 정말 이제는 좀 정신 차리고 공부 좀 하고 뭔가 좀 새로운 방향을, 비전을 찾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늘 날마다 여러분 기도하지만 정말 우리 아이들이 잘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뿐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좀 믿음이 좀 자라고 좀 성장하고 성숙해서 정말 뭔가 좀 새로운 삶을 좀 다른 어떤 모습 속에서 살아갔으면 좋겠는데 늘 반복되는 그 문제 때문에 정말 제가 하나님 어떻게 이 문제를 벗어날 수 있습니까? 이 인생의 고단한 이 걸음을 언제 멈춰야 됩니까? 좀 편하게 살아가는 방법은 없습니까? 좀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늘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잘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라고 하며 자신의 삶에 절대적으로 헛된 걸음이 아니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삶에 헛된 걸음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가만히 보면 여러분의 지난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제와 그제와 그리고 그 전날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삶의 모습 속에서 내가 좀 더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뭔지 모르게 조금 변화되고 성장했다라는 걸 느끼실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좀 더 나를 붙잡아 주시는 그 손이 왠지 모르게 우리가 눈에 확 띄게 달라지지는 않지만 여전히 나를 붙잡고 계시다는 걸 여러분 경험하실 줄 믿습니다. 다름이 성장이 아니라 특별하게 눈에 띄어서 뭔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왠지는 모르겠지만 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달라지고 변화되어 가고 성장해 간다라는 것, 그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하나님을 놓지 않고 살아가는 그 믿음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존재하고 있다는 이 모든 사실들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장과 성숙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성장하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믿음이 자꾸 깎여 나가야겠죠. 하나님을 향한 신뢰들이 우리 가운데 점점점 없어져야겠죠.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자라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수년 동안 반복되는 그 기도 가운데 있지만 이제 그만하면 포기해야 될 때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그만하면 내려놔야 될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건 뭐냐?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 그 믿음이 여전히 성장하고 성숙하게 있기 때문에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만큼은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성장이고 성숙이라는 겁니다. 물론 좀 더 성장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포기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람찬 삶이라는 것은 큰 성공을 거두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하루를 우리 삶 속에서 성실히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뭔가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져 간, 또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나를 통해서 뭔가 한 가지 작은 부분이지만 적은 부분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곳을 참여하고 내가 그것에 동참하고 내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모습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보람찬 하루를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여러분 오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늘 기도하는 기도 제목 외에 또 다른 뭔가를 위해서 여러분이 한 가지라도 기도하신다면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영적 성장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증거라는 거죠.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 내가 이 반복되는 쳇바퀴 같은 그런 굴레 속에서, 인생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뭘 할 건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기도할 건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여러분이 하는 기도 가운데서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일을 위해 내가 동참하고 있노라라는 것을 생각하신다면 과연 우리의 인생이 결코 재미없고 반복되는 의미 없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뭔가 행했다라는 그런 아마 보람으로 여러분 한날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사랑이 풍성해지는 삶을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 11절을 말씀해 보니까, 특히 9절에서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1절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있어서 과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서 강조하고 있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말할 때 결코 빼놓지 말아야 할 단어가 사랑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몸을 사랑하듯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이러한 모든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최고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그러한 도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사랑으로 풍성해지는 그 삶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정말 보람찬 삶이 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말을 건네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용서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를 섬기기도 하고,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원수와 혹은 너무 사랑하지 못하는, 내가 좀 사랑할 수 없는 대상을 향해 그를 위해 비난과 비판과 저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위해서 기도를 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사랑을 잘 실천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모습이 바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보람찬 삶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느 심방을 갔는데 어느 이제 집사님이 저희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은 다른 사람들이 식사 대접을 해주거나 뭐 이렇게 심방을 요청하고 기도해달라고 요구할 때 목사님이 이렇게 위에서 기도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기도해드리죠. 그랬더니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드립니까? 라고 저희에게 묻더라고요. 저는 여지껏 그런 질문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마음껏 기도해드립니다. 그 왜 마음껏 기도합니까? 그래서 그분이 뭐 별로 좋지 않은 마음으로 식사 대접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뭐 성경을 보니까 성경 말씀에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원수를 위해 축복하라고. 원수를 축복하면 그가 받지 못하면 그 모든 축복이 누구에게 돌아옵니까? 나에게로 돌아온다고요. 그래서 제가 성도님들을 향해서 마음껏 축복하고 기도했다가 그 기도가 그 성도님 받으면 그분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하나님 은혜 가운데 늘 기쁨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그분이 저를 너무나 싫어해서 그분이 제가 비는 복을 안 받는다, 그럼 저인데 돌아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저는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모든 걸 다해서 기도해 드린다. 그 마음으로 모든 목사님들이 그렇게 기도할 거라 믿는다. 우리 교회 목사님들 다 그렇지 않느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받는 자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러한 우리 교회의 모든 지체들을 위해서 그렇게 축복하는 사랑으로 가득한다면, 사랑의 축복으로 그 입술들에게 있어서 넘쳐난다면 정말 우리 교회가 진정한 온사랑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진정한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의 삶의 보람찬 하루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한 날도 먼저 감사로 나아가고 또 작은 성장과 성숙이겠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또 그런 변함없는 하나님을 좀 부족하지만 내가 여전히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임을 고백하시고 또 마음껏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랑의 언어로 축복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온사랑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